아, 근데 지금 시기에 투구나 방어구를 만든, 아니 아니 내가 없는 게 뭐지? 장갑이었나? 아닌데? 신발. 신발은 솔직히 의미 없고, 예, 신발은 진짜 의미 없다고 보고, 갑옷을 지금 시-, 타이밍에 이걸 만드는 거는 진짜 개오바겠지? 방어 오 방 올리려고? 그렇다고 귀걸이는, 어, 귀걸이는, 아, 이거 애매하네. 근데 귀걸이가 뭐가 붙어요? 이게? 맨 밑에 그게? 방어 이에 그냥 힘 이 이건가? 아, 근데 제가 왜 귀걸이를 고민하냐면, 벨트 같은 경우에는 상급의 도약이랑 상급의 번영이 들어가지만 귀걸이는 상급의 총명 비전서가 들어가. 근데 이거를 내가 일곱 장을 거래소에서 지금까지 올라올 때마다 긁어가지고 이걸 모아놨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만들기가 좀 편해. 상급 총명으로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상급 총명 중에 만들 수 있는 게 귀걸이랑 결국에는 신발 둘 중에 하나거든. 절대 만들면 안 된다고? 그런가? 그럼 나 이거 총명의 비전서 이거 괜히 사놨네? 신발이 낫다고? 이거 만들면은 최대 오백, 사백오십 방 나오긴 하는데, 혹시 모르는 대성공. 아, 이, 이게 지리는데 진짜. 근데 영 점 오 퍼센트라 이게 뜨겠냐고. 둘 다 그리, 구리긴 해. 근데 진짜. 아니, 괜히 샀네 이거 총명의 비전서. 이거 총명의 비전서 개당 삼만씩 산 거거든? 삼만, 삼만 오천? 신발 만들까 그냥? 이거는 컬렉도 안 되는 거네. 아니 내가 근데 신발을 생-, 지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형들, 내가 저 신발을 만들잖아? 그러면 사백사십오 방이랑 최대 max로 이거 스킬을 껐을 때 사백오십 방이 나와요. 이거 스킬을 끄면. 그렇게 해서 내가 사백오십 방을 만들면 이문주가 또 정치질 할 거야. 만약에 일 티어 템이나 일 점 오 티어 템이 만약에 우리 혈에 나오잖아? 카즈야 사백오십 방인데 뭔 탐욕이 그렇게 많냐고 또 그 지랄을 할 거야. 저거 만들면 손해다 생각해보니까. 문주한테 명분을 주는 거기 때문에. 맞잖아. 이 새끼 존나 웃겨. 근데 이번에 나온 새로 나온 망토도 지가 가, 쏙 가져가 버리고 나한테 이거 지가 끼던 거 주고 그러면서 나한테 탐욕이 많대. 아, 뭔가 앞뒤가 안 맞잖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쓰던 거 줬어. 아니 진짜 이 새끼 정신 한번 차리게 뭔가 한번 해야 되겠어. 어? 자꾸 방송 키면은 나를 탐욕지하라고 하면서 뭔가 자기가 무슨 템이 나오든 자기가 먼저 가져갈 수 있는 명분을 존나게 만들더라고. 이 대가리 존나 굴리는 소리가, 야, 자다가도 귀가 간지러워서 이 딱 방송 틀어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그 염병을 하고 있더라고요. 뭔가 방송에서 시청자 형들을 미리 설득을 해놓는 거야. 템이 나오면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명분을. 이번에도 카즈야 스킬 배웠다고 탐욕이 많다던데 그것도
일곱 개 남았습니다.
야, 우리 길드에 지혜원천 많이 없냐 지금?
아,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거 어디 갔어? 보스 잡다 몇 개 먹었어.
카자 형님이 한 개 배우셨어요.
어?
카자 형님이 그 영어 스킬 한번 배우셨어요.
야, 나한테 말도 없이 뭐 언제 영웅 스킬을 언제 배워 그거를? 혈, 혈에서 몇 개가 나왔는데.
아.
아니, 욕심을 적당히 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알지도 못하는 상황을 언제 그거를 지혜원천을 다 갈취해가지고.
<laughs>
야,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진짜.
아, 혀- 혈에서 두 개 샀어요.
나는 서버 서초부터 거래소에 올라오는 지혜의 원천을 내가 다 샀기 때문에 지혜의 원천 내가 여덟 개를 갖고 있었어. 여덟 개를 난 미리 모아놓은 상태에서 서버에 그때 딱 하나 있었거든. 아니 우리 혈에 우리 혈에 딱 하나 있고 난 여덟 개를 갖고 있었어. 근데 그날 하나가 더 나왔어. 그러면은 열 개가 완성이 된 거야. 난 여덟 개 있고 혈에 두 개가 있고. 근데 내가 길몽이한테 물어봤어. 야, 점오 캐릭에 지혜의 원천 몇 개 있냐? 비슷하게 있으면은 좀 그냥 맞춰서 배울까 생각해서 물어봤어. 점오, 점오한테 지, 지혜의 원천 몇 개 있는지. 하나도 없대. 이문주는 준비를 안 하고 있었던 거지. 그래? 그럼 내가 먼저 배워야겠다 하고 내가 두 개 갖, 두 개를 먼저 쓴 거예요. 혈비로 사가지고. 어, 너무 억까지. 맞잖아. 길몽이가 무슨 템이 나오면 바로 문주한테 카톡을 보내는 것 같아. 길몽이 이 새끼가. <laughs> 나는 좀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아, 문주가 신화 이십 번 실패를 했으니까 일단 문주가 일검이 돼야지 싶어서 이렇게 뭔 템이 나오든 문주한테 밀어주고, 저는 이, 이 개 족같이 생긴 이 메로빙가의 투구, 메로빙가의 장갑, 메로빙가의 망토, 에? 이런 거 만들어서 썼는데, 이런 거 만드는데 개당 진짜 구라 안 치고 최소 육십만 다이아 이상 들어가거든? 그냥 완성템 맞추는 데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 재련까지 육 강 하고 재련까지 하면 개당 한 팔십만 다이아는 잡아야 돼, 우리 서버에서. 그러면은 개당 한 천만 원씩 주고 난 이거를 네 개를 맞춰서 쓰던 사람이었는데, 그런 카즈야를 방어구가 존나 높다고, 어, 맞잖아. <laughs> 그래, 심지어 나는 이것도 내가 쟁에서 이기려고 거래소에서 사십오만 다이아 주고 샀어요. 재료값만. 거기다 눈물, 어, 거래소에서 싹 다 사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희생을 많이 했어. 나는 이 시청자 형들이 문주 말만 듣고 카즈야 진짜 탐욕 존나 많네, 템 욕심 많네라고 하시는 분들 존나 많은데 요즘 정반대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말을 안 하고 그냥 웃으면서 그냥 보고 있어서 그러지, 이거 다 이문주가 뭔가 시, 새로운 템 나오면 먼저 가져갈 수 있는 명분 만들려고 시청자 형들 꼬시려고 한 소리야. 그거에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지금까지 나는 혈에서 나온 템? 예, 이거 며칠 전에 이문주가 쓰던 템 나머지는 다 사, 내가 거래소에서 사서 만들었어. 이거 목걸이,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 서버 중립 형님이 티오디라는 분이, 예, 보탐에서 먹어가지고 저한테 따로 카톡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샀고, 나머지는 다 거래소에서 만들었어. 눈물 사가지고. 아니 그런데 탐욕은 맞긴 함. 지혜 원천도 먼저 스킬 배우려고 문주한테 안 알려주고, 문주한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야 엄마 거래소에 올라왔어. 막 사만 다이아 오만 다이아 막 이렇게 올라왔어. 근데 아무도 안 사. 고민 존나 하다가 이걸 나도 일단 산 거야. 내가 그런 것까지 관리를 해야 되니 혹시? 문주 캐릭이 지혜 원천 모으고 있나 이런 것까지 내가 어? 관리를 해줘야 되는 사람은 아니잖아. 어, 그리고 리니지 투엠 하면서 시청자 중에 한 새끼가 내가 그, 그 댓글을 보일 때마다 내가 그 새끼 블랙을 걷는데 어떤 새끼가 계속 이문주 하수인 해가지고 나한테 <laughs> 댓글을 일주일에 한 번씩 남기는 새끼가 있는데, 내가 보일 때마다 블랙을 넣는데 블랙을 걸면 자꾸 문투부가 그 새끼 블랙을 풀어주고, 내가 또 블랙을 걸면 또 그 새끼가 블랙을 풀어주고, 내가 그 댓글을 일주일에 한 번씩 봐야겠니 혹시? 리니지 투엠 할 때부터 계속 그 새끼가 이문주 하수인, 이문주 하수인 일 뭐 이지랄 하면서 댓글을 맨날 남기더라고. 야, 이런 것까지 내가 문주한테 지혜원천 어 올라왔으니까 너 먼저 살아, 그러면 진짜 이문주 하수인이 되는 거야. 맞잖아. 나도 내가 게임, 내가 내 돈 내고 게임 하는데 뭐 그런 것까지 내가 관리를 해줘야 되냐. 근데 문주가 이런 그 혈에 돌아가는 상황을 전혀 얘는 알지도 못할 거야. 그냥 내가 들고 있는 템이 이런 것들이 내가 어떻게 만들었고 이런 것도 잘 몰라 얘는. 예. <laughs> 그래서 하는 소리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정확하게 딱 이것저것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탐욕이 많았던 게 아니라 지금까지 그냥 문주가 하는 소리 그냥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웃으면서 그냥 그냥 어, 팝콘 튀기면서 보고 있다가 혹시라도 어? 이 새끼가 지금 뭔가 앞으로 일 티어 템이 또 나오게 되면 지가 또 가져가려고 미리 작업을 쳐놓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딱 들길래 아, 이거 방송에서 한번 얘기해야겠다. <laughs> 예, 그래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주를 섬겨야지 엘엠제이다. 야, 외치고야, 너나 섬겨. 이 쭈꾸미 같은 새끼야. 이 꼴뚜기 새끼야. 어? 내가 아무리 그래도 이문주 오른팔이라는 소리 듣고 게임하고 있지만 내가 그래, 아무리 그래도 동생을 섬기면서까지 게임을 해야 되냐? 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섬긴다는 단어는 좀 그렇잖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단어 선택 잘해라. 아, 문투부 형, 그 차단을 풀어주는 거는 좋은데 그 이문주 하수인이라고 댓글 자꾸 다는 새끼, 그 새끼는 풀지 마.
야, 그리고 카즈야 요즘에 방송 켜갖고 왜 이렇게 정치를 하냐? 어? 솔직하게 저는, 나는 항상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템 욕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도구용보다 난 욕심 있는 사람 처음 봤어. 그게 여러분들 카즈야형이야. 앞에서는 되게 순진한 척, 들어주는 척, 어? 얘기 많이 하잖아. 뒤에서는 장난이 아니라고. 이문주랑 도구형이랑 합쳐야 결과가 나오는 게 카즈야형이야, 여러분들. 진짜 세상 좋아졌다. 십악세인 이 내가 구악세 하급용사한테 아이템을 동등하게 맞춘다는 게, 마일리지도 약 이 점 오 배 많고 실패도 물론 많이 했지만 과금을 제일 많이 했는데 동급으로 간다는 그 결 자체가, 이게 언제부터 리니지 라이카 여러분들 어디, 이랬습니까? 예? 나는 이십 트 용사인데 나는 십악세야. 어? 메인을 넘어선 사람이라고.